가보겠습니다.
네.
셋.
아, 드디어 내 거가 아니고 추 거 같아 이제.
아니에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근데 제가 죄송한데 너무 영광이고 약간 떨려요, 갑자기.
일어나서 해야죠. 막 돌면서.
네. 응? 변신! 변신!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떨리지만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이누야샤! <laughs> 행복할게요. 준비. 둘, 셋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다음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